반갑습니다. 대구에서 국내산 돼지고기 특수부위를 생산 납품하고 있는 포테니 이사 은치만입니다. 저희 포테니는 100% 국내산 돼지고기만 취급을 합니다. 그 돼지고기 부위 중에서도 돼지 머리에서만 나오는 아주 소량의 부위, 도축업자들이 너무 맛있어서 뒤로 빼돌려서 먹었다는 뒷고기, 그 부분을 저희가 소비자분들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당일 도축한 고기를 숙성실에서 12시간 정도 숙성을 하는데요. 12시간 정도 숙성을 하게 되는 이유는 사후 경직 상태에서 고기는 질기고 맛이 없습니다. 돼지머리 한 마리에서 발골을 한 후 나오는 볼살 부분입니다. 양쪽에 있는 볼살 부분이 이렇게 되고요. 이제 턱밑살이라고 합니다. 일명 설화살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. 바로 여기 턱 밑에 있는 부분이고요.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항정살입니다. 항정살. 근데 이제 돼지머리에서 발골을 하기 때문에 두항정살이라고 불리는 항정살입니다. 요거는 식감이 되게 아삭아삭한 특성이 좀 있는 부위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관자살, 이렇게 해서 4가지의 제품이 이제 뒷고기 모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뒷고기는 짜투리 고기가 아닌 정말 돼지 머리에서 소량만 나오는 그 부위들 모아서 고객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식당에서 뭐 뒷고기라 하셨을 때 드시는 그런 뒷고기 덜미살 뿐만 아니고 저희가 볼살이라든지 두항정살이라든지 다른 여러 종류의 특수 부위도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뒷고기의 꼬들꼬들한 아삭아삭한 그 특유의 그 맛을 뭐 한번 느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정한담에서 포테니 뒷고기로 오늘 저녁 정직한 한 끼를 준비해보세요.